지난 24일 북한이 4년 4개월 만에 ICBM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평양 인근 순안비행장에서 이동식 발사대로 발사되는 화성-17형 ICBM이 조선중앙TV를 통해 공개되는데요. 미국의 북한 감시 매체인 38노스는 화성-17형의 지름이 2.4에서 2.5m, 탄두를 포함한 발사 중량은 80에서 110톤 사이라고 밝혔습니다. 거대한 크기 때문에 다탄두 ICBM이라는 주장에 힘이 실렸는데요. 이런 덩치의 ICBM은 지구상에 몇 종류 안 됩니다. 6200km 고도 이상 상승한 화성 17형은 1080km 거리에 추락했습니다. 그럼 알려진 스펙 그대로 화성 17형을 재현해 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가상의 ICBM은 지름 2.5m, 발사 중량은 90톤입니다. 과연 실제와 비슷한 성능인지 실험해보죠. 발사 장소는 순안 비행장의 좌표를 그대로 입력했습니다. 화성 17형이 거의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플레이 속도는 4배속인데요. 지루할까봐 중간중간 빠르게 재생하겠습니다. 여기 시뮬레이션에 사용한 KSP는 원래 마인크래프트류의 우주개발 게임입니다. 전 세계의 항공우주 전문가들이 달라붙어 10년째 개량을 거듭한 끝에 현존하는 최고의 아마추어 로켓 시뮬레이터가 되었죠. 세팅만 잘하면 실제 로켓과 거의 비슷합니다. 1단 연소 종료, 단 분리, 페어링 분리. 저 아래 요동반도가 보이죠? 아직 연소 중이라 궤도 정점이 계속 높아집니다. 현대화된 핵탄두의 무게가 200에서 450kg 정도이기 때문에 탑재 중량을 1톤이라고 가정하면 탄두를 두세 개가량 탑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관상용으로 250kg짜리 모형 핵탄두를 4개 탑재해봤습니다. 2단 분리. 이제 후추진체라고 부르는 PBV가 마저 추진력을 냅니다. 꽤 높죠?
현재 고도는 1000km 남짓인데 벌써 궤도 정점이 3000km를 넘어갔습니다. 후 추진체는 다탄두를 이곳저곳 배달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여기서는 최고 고도 실험이니까 추진력을 모두 상승하는 데 쓰겠습니다. 후 추진체 연소 종료. 궤도 정점이 6050km 고도에서 멈췄습니다. 조금 부족하지만 실제와 비슷한 성능입니다. 이제 관성으로 비행하죠. 화성 17형의 비행시간은 1시간을 넘겼는데요. 지구는 자전하기 때문에 한반도 위도에선 1시간에 1300km를 동쪽으로 자전합니다. 발표된 사거리는 1080km였지만 실제로는 2400km를 날아간 셈이죠. 미사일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렇습니다. 발사각 81도로 쏜 가상 ICBM이 1시간 12분 만에 일본 홋카이도 서쪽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군 발표로는 1시간 10분 이상 비행했다니까 거의 정확하네요. 그런데 언론 기사가 조금 이상합니다. 예전에 화성 15형을 고각 발사했을 때 궤도 정점은 4475km, 사거리는 950km였죠. 이번 화성 17형의 궤도 정점이 6200km, 사거리가 1080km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최대 사거리는 15,000km 이상? 이렇게 설명하면 오해하기 쉽습니다. ICBM의 궤도 정점이 조금만 높아져도 지구 곡률 때문에 사거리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이죠. 무슨 대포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가상의 화성 17형을 최대 사거리 궤적으로 발사해보겠습니다. 성능이 아주 조금 떨어지지만 대충 짐작할 수는 있을 거예요. 지금 아침이라 약간 어두운데요. 한반도에서 오전에 ICBM을 쏘면 북미 대륙에 도착할 땐 초저녁이죠. 깜깜하면 안 보입니다. 단 분리, 페어링 분리. 아까와는 다르게 ICBM이 점차 기울어지고 있죠. 미국 동부로 향하고 있습니다. 2단 분리.
궤적이 벌써 북극 건너편으로 넘어갔습니다. 어라? 궤도 정점이 1600km 이상이네요. 한반도에서 미국으로 ICBM을 쏘면 궤도 정점이 대략 1600에서 1800km일 때 최적인데 아직도 후추진체가 연소 중입니다. 드디어 연소 종료. 궤도 한번 볼까요? 완성된 궤도가 아스트랄하죠? 카리브해 상공 4150km에 궤도 정점이 형성됐습니다. 그리고 추락 예상 지점은 남극입니다. 야구로 치면 정해음로? 지구의 너비는 약 4만 km, 즉 2만 km 이상 사거리의 미사일이면 지구 어디나 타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한반도의 지구 반대편은 우루과이쯤이니까 거길 지나서 남극까지 가려면 비행거리가 대략 26,000km쯤 되네요. 화성 17형이 1시간 40분가량 비행해서 남극에 추락합니다. 이런 오버스펙 ICBM은 사실 필요성이 없는데요. 아마 이번에 발사한 화성 17형은 탄두가 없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발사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탄두를 빼면 저런 사거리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미국 엿먹어라 한 거죠. 그럼 북한 ICBM이 꼼수를 썼다고 가정하고 이번에는 탑재체 중량을 1.6톤 더 늘려보겠습니다. 아까 모의 탄두를 더 무거운 탄두로 교체해보죠. 과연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알래스카에 배치된 미국의 GMD 요격망을 피하기 위해 북극 도달 전에 탄두를 분리합니다. GMD는 사실상 ICBM을 잡는 ICBM인데요. 사드와 비슷하지만 요격체의 최대 속도가 무려 마하 27까지 이릅니다. 가격도 엄청나죠. 드디어 제대로 된 미국 타격용 ICBM 같습니다. 비행거리는 약 12,000km. 핵탄두가 미국 남동부를 강타합니다. 궤도 역학 어려운 것 같지만 참 재미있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